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은 도이체방크 파산 위험으로 시장이 안 좋게 시작했는데요. 거기다가 Fed 의원인 불라드가 불을 붙였죠. 2023년 금융이 안정이 될 것으로 보이며 최종 금리는 5%에서 5.25%였는데 5.75% 범위로 인상해야 한다고 강하게 발언을 하였습니다. 투표권이 없는 의원이라고 하지만 강력한 매파인 불라드 시장을 어렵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악재를 이겨내고 나스닥은 강했습니다. 오늘 막판에 힘을 내서 양전으로 끝이 났어요. 오늘은 반도체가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루시드는 변동 없이 마감하였습니다. 기분 좋게 주말을 보내려고 하는데 기사를 찾다 보니 느낌이 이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니 흘려들으셔도 괜찮습니다. 비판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투자를 합니다. 장이 끝나고 걱정이 많아지네요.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금융안정감독위원회 비공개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주말에 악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공개회의를 소집하였다는 소리는 약한 고리가 하나씩 문제가 일어나서 나중에 금융권에 폭탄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이 많아집니다. 리먼 사태가 일어나기 6개월 전에도 문제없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하였지만 나중에 금융권에 폭탄으로 떨어지면서 리먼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도 2022년 10월부터 말이 나왔지만 2007년보다 더 많은 현금을 손에 쥐고 있을 뿐 아니라 신용 위험에 대비한 준비금도 많고 단기 자금에 대한 의존도도 훨씬 낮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6개월이 지난 후에 같은 일이 반복하는 느낌은 저만 느끼는 걸까요? 실버게이트, 실리콘밸리 은행, 시그니처 은행, 크레딧 스위스 오늘 도이체방크 그리고 재무장관이 비공개회의 소집 혹시 돌아오는 월요일 블랙먼데이가 아닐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안 좋은 느낌은 이걸로 끝. 오늘은 토크뉴스에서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대부분 아는 내용이라 요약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루시드 올 9월에 AMP2 공장에서 차량을 조립하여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뉴스는 사우디아라비아 루시드는 AMP2 구축을 위한 30억 달러 상당의 보조금 투자하였고 향후 10년 동안 최대 10만 대의 차량을 사우디 정부에 공급하는 계약을 하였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 보니까 루시드 오너 한 분이 벌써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면서 더욱 차량에 사랑에 빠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애플 사용 방법이 PDF 파일로 올라왔습니다. 링크 달아드릴 테니 보실 분들은 한번 확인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직은 안드로이드 오토는 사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루시드에서 열심히 일해서 빨리 업데이트 해주면 좋겠네요. 어떤 분은 중고로 루시드 차량을 구입하고 싶다고 글을 올렸더니 2400마일 사용한 루시드 드림 에디션을 17만 달러 주고 구매하였지만 13만 5천 달러에 판매를 한다고 글을 올렸네요. 그리고 중고차 사이트에 657마일 사용한 그랜드 투어링이 10만 9,900달러에 올라와 있는 것도 보이고요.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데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사우디형 트윗을 요즘 올라오는 글을 보니까 루시드와 연관된 사람이라기보다 우리와 같은 투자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사우디형 트윗은 패스하겠습니다. 주말인데 비공개회의 소집 걱정이 많아지네요. 그래도 주말은 가족이랑 즐겁게 주말을 보냅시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내일 또 만나요.